사 점 십칠 번 보겠습니다. 질량 M인 작은 납공이 이제 삼 차원 조화 진동자에 있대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있고 이게 각 방향으로 엑스와이 파트 방향으로 뭐 이런 식으로 용수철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런 식으로 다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있을 때 이제 강성도의 비율이 일 대 사 대 구래요. 그러니까 용수철 상수 K 값의 비율이 이제 일 대 사 대 구여가지고 그래서 위치에너지 함수를 이렇게 주어졌어요. V는 이분의 K에다가 x제곱 더하기 사와이제곱 더하기 구제트제곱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. 그래서 시간 t가 영일 때 공이 원점에서 초기 속력 브이제로로 일, 일, 일로 비춰졌대요. 그래서 t가 영일 때 일, 일, 일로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? 여기로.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이제 브이제로의 속력으로 밀쳐졌을 때 그리고 k가 이제 파이 제곱 m이래요. 그럴 때 엑스와이제트를 t의 함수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요거 f는 마이너스 gradient v였죠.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해놓고 round v, round x, i, 그 다음에 round v, round y, j, 그다음에 round v, round z, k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래서 얘 계산을 해주면은 음, 마이너스 kx, i, 그 다음에 y 미분해주면 사 케이와이, j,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케이제트 케이가 되겠습니다. 이게 그대로 엠알투 다시 되니까 얘는 엠 엑스 투 i 더하기 와이 투 제이 제트 투 케이입니다. 그래서 얘랑 얘랑 어, 같은 성분끼리 묶어주면 이제 엠 엑스 투 은 마이너스 케이엑스, 엠 와이 투 은 마이너스 사 케이와이, 엠 제트 투 은 마이너스 구 케이제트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. 얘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제 복원력이 작용할 때 얘 꼴은 이제 삼각함수, 이제 사인 코사인의 이제 선형 결합으로 표현할 수 있죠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x는 에이원에다가 뭐 코사인 오메가 원 티 더하기 비원 사인 오메가 원 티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. 그 다음에 어, 에이원, 비원은 이제 상수가 앞에 구해야 될 상수들이고 오메가 원은 이제 오메가 원 제곱이 m분의 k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Y도 마찬가지겠죠? 얘는 에이투 코사인 오메가 투 티, 그 다음에 비투 사인 오메가 투 티, 그 다음에 z는 이제 쓰리로 쓰면 되겠죠? 오메가 쓰리, 에이쓰리 오메가, 아, 코사인 오메가 쓰리 티, 그 다음에 비쓰리에다가 사인 오메가 쓰리 티. 그래서 오메가 오메가 이는 오메가 이의 제곱은 m분의 이제 사 케이가 될 거고요. 오메가 삼의 제곱은 m분의 구 케이가 됩니다. 근데 k가 파이 제곱 m이었죠? 그럼 얘는 파이 제곱, 얘는 사 파이 제곱, 얘는 구 파이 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오메가가 일 대 이, 일 대 사 대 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. 그럼 초기 조건 이용해서 여기다가 식 A, A, B, A, B, 일, 이, 삼 값을 한번 찾아봅시다. 먼저 x 영일 때, t가 영일 때 x 값은 에이원이 되겠고 얘가 영이죠. 왜냐면은 t가 영일 때 얘는 원점이 있었으니까. 마찬가지로 와이 영도 에이투인데 영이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제트 영도 에이쓰리가 되는데 얘도 영이어야 됩니다. 처음에 얘 위치 x, y, z 값은 전부 다 영이었기 때문에. 그럼 여기에 코사인 항이 전부 다 사라지게 되겠죠? 얘가 다 사라져요. 그럼 비 일, 이, 삼만 찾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. x dot은 이제 비 원 오메가 원 코사인 오메가 원 티였죠? 근데 티 영 넣어버리면, t는 영 넣어버리면은 얘가 이렇게 바뀝니다. 비 원 오메가 원이고요. 오메가 원은 파이죠? 얘가 비 원 파이입니다. 얘가 x축 방향 속력이죠. t가 영일 때 x축 방향 속력이니까 루트 삼분의 브이 제로가 됩니다. 왜냐면은 이제 처음에 여기서 브이 제로의 속력으로 쐈죠. 그러면은 요 브이 제로 속력으로 쐈을 때 x축 방향, y축 방향, z축 방향 전부 다 일, 일, 일이었죠. 그럼 이 성분만 딱 봤을 때 얘는 루트 삼분의 v가 나와야겠죠. 그래서 루트 삼분의 브이 제로, 루트 삼분의 브이 제로, 여기도 루트 삼분의 브이 제로 이런 식으로 나가야 제곱 제곱 얘, 얘, 얘 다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은 브이 제로 나오겠죠. 네, 그래서 x, x dot 제로가 이렇게 나오고요. 그럼 결국에 비원은 이제 루트 삼 파이 분의 브이 제로가 됩니다. y dot도 똑같이 해볼게요. y dot 제로 넣으면은 얘는 비 투 오메가 투죠. 그럼 얘는 그대로 이제 오메가 투가 오메가 투 제곱이 사 파이 제곱이니까 오메가 투는 이 파이겠죠. 그래서 얘는 이 파이 비원이고요. 얘가 루트 삼분의 브이 제로 나가야 되니까 비투는 이 루트 삼 파이에다가 브이 제로, 브이 제로. Z dot도 똑같이 해보면 얘는 비 쓰리 오메가 쓰리고요. 얘는 삼 파이 비 쓰리죠. 오메가 쓰리 제곱이 구 파이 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삼분의 브이 제로 나와야 되니까 비쓰리는 삼 루트 삼 파이분의 브이 제로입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값들을 전부 다가 여기다가 넣어주, 넣어줍시다. 그러면은 x는 루트 삼 파이분의 브이 제로에다가 사인 오메가 원 티인데 오메가 원이 파이죠? 파이 t, y는 이 루트 삼 파이분의 브이 제로에다가 사인 얘는 이 파이 t가 될 거고요. 사 파이 제곱이니까 z는 이제 브이 제로 나누기 삼 루트 삼 파이에다가 사인 삼 파이 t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에 따른 x, y, z 방향 위치가 이렇게 결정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럼 얘가 막 진동을 하겠죠. 삼 차원 공간 안에서. 그러면 이 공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는가? 라는 질문입니다. 당연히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오메가 일분의 엔 원, 그 다음에 오메가 이분의 엔 투, 그 다음에 오메가 삼분의 엔 쓰리 요 조건을 만족하는 엔 원, 엔 투, 엔 쓰리가 존재할 거고, 그게 만약에 정수 엔 원, 엔 투, 엔 쓰리라면, 이 값들이 분모에 있는 값들이 정수라면 그럼 그러면 이제 얘는 반드시 리사주 곡선이라는 폐곡선을 그리게 되고 결국 언젠간 다시 한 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초기 조건 그대로. 그래서 오메가 원이 이제 이제 파이, 이 파이, 삼 파이였죠? 그러면은 얘가 파이, 이 파이, 삼 파이였고 얘가 엔 원, 엔 투, 엔 쓰리 그래서 얘를 만족시키는 엔 원, 엔 투, 엔 쓰리 정수를 찾아보면 당연히 뭐 일 대 이 대 삼, 일, 이, 삼 넣어주면은 바로 싹 사라지죠. 그래서 같은 똑같은 값을 갖게 되고, 그러면 일, 이, 삼은 전부 다 정수니까 그래서 얘는 이제 리사주 곡선이라는 폐곡선을 그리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겁니다. 만약에, 만약에 얘가 정수비가 아니었다면, 이 k 값이 정수비가 아니었다면 일 대 루트 이 대 루트 삼이었다고 해봅시다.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엔 원, 엔 투, 엔 쓰리는 이제 정수가 아니게 됩니다. 무리수에서 찾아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어려움이 있겠죠. 이때는 리사주 곡선이라는 폐곡선을 그리지 않을 겁니다. 네, 그래서 우리는 일 대 사 대 구니까 얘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거고요. 그럼 이제 원점으로 돌아오면 얼마만큼 시간이 지나야 되는가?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똑같은 속도로 원점으로 돌아오겠는가? 이를 한번 구해봅시다. 일단 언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걸 따져보면 얘 주기를 따져주면 됩니다. 이제 앞에 있는 것은 진폭이니까 상관없고 안에 있는 걸 보면은 얘가 이제 파이죠? 그러면은 얘 주기는 이 초고요. 얘는 일 초, 얘는 삼분의 이 초죠. 이제 파이니까 파이분의 이 파이가 얘가 주기가 돼서 얘는 이 초, 얘는 삼 파이분의 이가 돼서 삼분의 이 초입니다. 그래서 엑스, 와이만 보면은 얘는 이제 이 초 간격으로 이제 최, 이, 이 초 간격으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겠죠. 일 초 뒤에는 얘가 반대쪽에 있다가 다시 일 초 더 지나서 이 초가 지났을 때는 원래대로 돌아올 테니까요. 얘네 둘만 보면 일단 이 초 간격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얘를 보면 이제 한 주기 더 지났을 때, 그러니까 삼분의 이 초가 더 지나서 삼분의 사 초가 됐을 때 얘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겠죠. 그 다음에 뭐 삼분의 육 초, 그 다음에 삼분의 팔 초, 삼분의 십, 그 다음에 삼분의 십이 초 이런 식으로 이만큼의 시간이 될 때마다 얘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요. 근데 얘를 보면 얘가 이 초죠. 얘가 사 초고요. 얘도 결국 이 초 간격으로 언젠가 다시 돌아옵니다. 그래서 얘랑 동일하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, 이 조화 진동자에서는 얘는 이 초 간격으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올 것이다. 일단 위치가 그렇습니다. 이 초 간격으로 원위치로 돌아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속도도 그때 똑같, 똑같겠는가? 이걸 생각을 해보면 속도를 얘를 미분하면 되죠. 속도는 이 값들을 미분하면 되는데 미분해봤자 사인 안에 있는 값은 바뀌지가 않죠. 앞에 있는 진폭이 바뀔 테지만 이제 안에 있는 값은 바뀌지가 않습니다. 근데 주기에 영향을 주는 건 사인 안에 있는 요 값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속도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도, 속도가 원래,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도 똑같은 이 초 주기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화 진동자는 이제 이 초를 간격으로 이 초만큼 시간이 지나야 처음과 똑같은 속도로 원점으로 돌아오겠습니다.